지혜는 기하학 정원에 도착합니다. 눈앞에는 끝없이 반복되는 도형들과 대칭의 미로가 펼쳐져 있어요. 모든 것이 질서 있게 반사되고 하나하나 정밀하게 배치되어 있어요. 마치 수학이 만든 정원이죠. 그 순간 유리처럼 투명한 날개를 가진 요정이 나타납니다. 그녀의 이름은 단비, 정원의 수호자예요. 단비는 말합니다.
이 정원은 너의 균형 감각을 시험할 거야. 숫자보다 중요한 건 형태와 질서야.
지혜는 정원 속 퍼즐을 마주합니다. 좌우 대칭, 상하 대칭, 회전 대칭 모두 맞춰야만 길이 열려요. 거울처럼 반사되는 공간에서 지혜는 수없이 미끄러지며 되돌아가고 다시 퍼즐을 관찰하며 규칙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빛을 반사하는 퍼즐에서는 각도를 정확히 맞춰야 합니다. 조금만 틀려도 길이 사라지죠. 지혜는 결국 스스로의 직감을 믿고 도형의 흐름을 따라갑니다. 움직이는 대칭 퍼즐에서 리듬을 읽고 조화를 만들어내죠. 마지막 퍼즐이 풀리자 정원의 중심이 빛나며 거대한 문이 열립니다. 단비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완벽이란 정답이 아니라 조화로운 시도야.
지혜는 다음 구역으로 향하며 중얼입니다.
눈으로 보는 게 전부가 아니야. 수학은 움직임이자 감각이야.